안녕하세요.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읽기 6째 날입니다. 요즘 제 모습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대단하다, 뭐 존경스럽다는 말을 종종 하시더라고요. 근데 뭐 저도 힘들고 가난한 무명시를 겪었고, 하나님을 멀리 떠나 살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가 아마도 군대 들어가면서부터 아니었을까 생각을 합니다. 군대에서 군악대로 선발되어 악기를 다루고 무대 위에서서 스포트라이트를 받았고, 모뭐 소위 말해, 화려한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기보다는 저 자신을 내세우게 되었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원해지면서, 군대를 핑계 삼아, 뭐, 바빠졌다는 이유로 교회 발길을 딱 끊게 되었습니다. 이후 11년 동안 하나님을 떠나 있었습니다. 꽤긴 시간이었죠. 한 발은 교회에, 한 발은 세상에, 반쪽짜리 신앙생활에 만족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수 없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때까지 절 놓지 않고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연약하고 어리석은 저를 꼭 안아주셨습니다. 어떻게 했으든지절 붙잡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시 세워주시려고 돌이켜 생각해보면 아찔했던 순간이었고 한편으로는 너무 감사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특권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특권을 누리고 계신가요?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읽기 시작합니다. 본문은 창세기 19장에서 20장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19장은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과 아브라함의 간구로 인해 롯과 그의 가족이 구출되는 이야기입니다. 본문을 통해 어떻게 모압 족속과 암문 족속이 생기게 되었는지도 알 수가 있죠. 롯의 가족들의 구원은 아브라함의 기도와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하심이 합쳐진 결과였습니다. 하지만 소돔과 고모라에 살았던 롯의 사위들은 심판을 농담으로 여겼고, 또 롯의 아내는 떠나기를 주저하다가 소금 기둥이 되었고, 롯의 딸들은 동굴에 살면서 자신들의 아버지를 탐했습니다. 소돔에서의 삶이 영향을 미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는 세상을 변화시켜야 합니다. 세상을 변화시키지 않는다면 세상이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자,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 읽기. 창세기 19장부터 20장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제 19장. 저녁 때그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마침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아 있다가 그들을 보고 일어나 영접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며 내 주여 돌이켜 종의 집으로 들어와 발을 씻고 주무시고 일찍이 일어나 갈 길을 가소서 아니라 우리가 거리에서 밤을 새우리라 롯이 간청함에 그제서야 돌이켜 그 집으로 들어오는지라 롯이 그들을 위하여 식탁을 베풀고 무교병을 구우니 그들이 먹은다라 그들이 눕기 전에 그 성사람 곧 소돔 백성들이 노소를 막론하고 원근에서 다 모여 그 집을 애워싸고 롯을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오늘 밤에 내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롯이 문 밖에 무리에게로 나가서 뒤로 문을 닫고 청하노니 내 형제들아 이런 낙을 행하지 말라 내겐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한 두 딸이 있노라 청하건대 내가 그들을 너희에게로 이끌어내리니 너희 눈에 좋을 대로 그들에게 행하고 이사람들을내 집에 들어왔은 즉이 사람들에게는 아무 일도 저지르지 말라 너는 물러나라 이 자가 들어와서 거류하면서 우리의 법관이 되려 하는도다 이제 우리가 그들보다 너를 더 해하리라 하고 롯을 밀치며 가까이 가서 그 문을 부수려고 하는지라 그 사람들이 손을 내밀어 로스를 집으로 끌어들이고 문을 닫고 문 밖에 무리를 대소를 막론하고 그 눈을 어둡게 하니 그들이 문을 찾느라고 헤매었더라 그 사람들이 로스에게 이르되 이 외에 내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내 사위나 자녀나 성 중에 내게 속한 자들을 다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큼으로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동틀 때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이르되 일어나 여기 있는 내 아내와 두 딸을 이끌어내라. 이 성의 죄악 중에 함께 멸망할까 하느라 그러나 롯이 지체함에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롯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옵소서. 주의 종이 주께 은혜를 입었고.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하시오나 내가 도망하여 산에까지 갈수 없나이다 두렵건대 재앙을 만나 죽을까 하나이다 보소서 저 성읍은 도망하기에 가깝고 작기도하오니 나를 그곳으로 도망하게 하소서 이는 작은 성읍이 아니니까 내 생명이 보전되리이다. 내가 이 일에도 내 소원을 들었은 즉 내가 말하는 그 성읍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그리로 속히 도망하라 내가 거기 이르기까지는 내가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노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을 소알이라 불렀더라 로시 소알에 들어갈 때 해가 돋았더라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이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가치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멸하셨더라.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온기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롯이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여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 산에 올라가 거주하되 그두 딸과 함께 굴에 거주하였더니 큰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의 배필될 사람이 이 땅에는 없으니 우리가 우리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동침하여 우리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그 밤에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큰딸이 들어가서 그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큰딸이 작은딸에게 이르되 어젯밤에는 내가 우리 아버지와 동침하였으니 오늘 밤에도 우리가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내가 들어가 동침하고 우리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그 밤에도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작은 딸이 일어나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로세 두 딸이 아버지로 말미암아 임신하고 큰 딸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모압이라 하였으니 오늘날 모압의 조상이요 작은 딸도 아들을 낳아 이름을 베남미라 하였으니. 오늘날 암몬 자손의 조상이었더라. 제 20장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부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려하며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다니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이리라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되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랍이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범짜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때문이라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내가 살려니와 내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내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아비멜렉이 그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모든 종들을 불러 그 모든 일을 말하여 들려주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였더라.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느냐. 내가 무슨 죄를 내게 범하였기에 내가 나와 내 나라가 큰 죄에 빠질 뻔하게 하였느냐. 내가 합당하지 아니한 일을 내게 행하였도다. 아비멜렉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무슨 뜻으로 이렇게 하였느냐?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함이 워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으이요또 그는 정말로 나의 이복 노이로서내 아내가 되었음이니라 하나님이 나를 내 아버지의 집을 떠나 두루 다니게 하실 때 내가 아내에게 말하기를 이후로 우리의 가는 것마다. 그대는 나를 그대의 오라비라 하라. 이것이 그대가 내게 베풀 은혜라 하였었노라 아비멜렉이 양과 소와 종들을 이끌어 아브라함에게 주고 그의 아내 사라도 그에게 돌려보내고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 땅이 내 앞에 있으니 내가 보기에 좋은 대로 거주하라. 사라에게 이르되 내가 은 천개를 내 오라비에게 주어서 그것으로 너와 함께한 여러 사람 앞에서 내 수치를 가리게 하였노니 내 일이 다 해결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여호와께서 이 왕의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아비멜렉의 집에 모든 태를 닫으셨음이더라. 제 6편 다윗시 인도자를 따라 현악 여덟째 줄에 맞춘 노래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참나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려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린 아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이니? 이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서울에서 죽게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신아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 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며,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